경서 가나요? 경서 접었어요. 슛!
걸렸다 이거. 슛 때려 때려.
슈퍼리그행 티켓을 차지하기 위한 운명의 대결. FC 불나방 대 FC 발라드림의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얘네 킥 안 한다. 움직인다. 가. 아니야, 아니야. 지금 움직이면 안 돼. 공
가는 거야? 아, 지금? 응. 바로? 오케이. 달릴 준비. 하나, 둘, 셋.
가, 가.
자, 살짝 내주고 경서가 바로 때려봅니다.
걸렸죠, 이거는요.
예.
됐어, 됐어.
예.
괜찮아, 좋아. 에이.
어쨌든 기습적인 슈팅을.
가, 떨어진 거 봐, 떨어진 거 봐.
자, 안혜경 골키퍼.
그대로 가자.
오!
안혜경 골키퍼.
오!
오, 경서.
킥.
넘겨.
예, 민서, 박선영, 서기에게.
서기 가! 서기야 가운데!
아, 터치 보세요.
서기.
경서 벌려.
와, 볼터치.
경서 벌려.
서기야! 서기야!
아, 볼터치.
서기 터치 보세요.
방향 전환. 하지만 짧았어요.
경석이는.
서동주. 아쉽습니다. 자, 박선영 잘랐습니다.
아, 박선영.
자, 박선영 잘랐습니다.
아, 박선영.
박선영 올라갑니다. 박선영, 손승연 수비.
오, 손승연.
오우, 손승연이 넘어졌어요. 송은영, 서동주에게. 서동주 불러주고 손승연 내보내고 경서.
좋아요.
경서, 아, 차놓고 킥인 올렸습니다.
헤딩!
정확해요. 올렸습니다.
헤딩!
정확해요.
오.
올렸습니다.
헤딩!
정확해요. 아, 아깝습니다.
아, 첫 터치가 나올 뻔했는데요.
예. 자, 경서가 준비합니다. 경서.
민서 헤딩!
오, 좋아요.
좋아요. 자, 헤딩.
좋아요.
자, 헤딩. 자, 서기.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언니 맞아, 맞아, 맞아. 뒤 나 봐.
또 가, 또 가.
다시 한번 서기가 밀어주고 경서 돌려줍니다.
오.
차, 그치, 오케이.
걷어내는 서동주.
가, 가령아.
아!
서동주.
아!
<laughs> 박가령.
아!
<laughs> 박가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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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고편 만들어줬어요, 박가령.
예.
여기 안에서 했는데?
여기 안에서, 박스 안에서 했어요.
안에서 했어.
박스 안에였어요. 아이고.
자, VAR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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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왔어요.
VAR 결과
VAR.
페널티킥입니다.
아, 페널티킥. 아, 핸드볼 반칙이 선언됩니다.
선언이 됩니다. 예. 방향이 중요하죠.
경서!
오, 골!
선제골 기록합니다. 경서!
오, 골!
선제골 기록합니다.
그렇지. 같이 가 세레머니야, 민서.
발라드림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거 할 줄 알았어.
머리 또 해, 또.
홍수아, 오, 홍수아, 오.
머리 또 해, 또.
뒤로 빼게니.
그렇죠. 민서, 서동주 따라갑니다.
나.
일단 벗어납니다.
첫 헤딩이 나오네요.
예.
헤딩하기 어렵거든요.
헤딩골을 또 노리고 있다고 하거든요.
수아 들어왔어.
자, 서동주 잘 굴렸습니다. 경서가 하지만 잘라냅니다. 서기, 경서에게 뽑아줬어요.
오, 스루 패스.
Go go.
또 여기 가, 또 가, 또 가.
안돼, 안돼, 안돼.
잘라냅니다.
저기 안쪽으로 가자.
서기, 경서에게 뽑아줬어요.
오, 스루 패스. 스루 패스.
경서!
오, 됐다. 오! 오, 스루 패스.
경서!
와!
경서!
와! 골대!
서동주가 준비하는 불나방의 킥인.
안 돼, 안 돼. 차 그냥.
오른쪽 프레스 프레스.
붙었다 나와, 붙었다 나와, 붙었다 나와. 헤이!
안 돼, 안 돼. 차 그냥. 그냥 걷어내.
자, 송은영, 전방 압박이에요. 송은영 위험합니다. 서기 뽑아내고. 하지만 네, 홍수아.
오!
서기 뽑아내고. 하지만 네, 홍수아.
오! 수아 잘했어, 수아. 수아 잘했어.
쏘아버리다, 이거 쏘아버려. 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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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박선영.
쫓아가, 쏘아, 쫓아, 쫓아, 쏘아, 쫓아,
자, 박선영 들어올리고요.
수아가, 수아가, 수아, 수아.
따라갑니다. 헤딩으로 밀어줍니다.
오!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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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서기 한 번에.
따라갑니다. 헤딩으로 밀어줍니다.
오!
박선영. 하지만 경서가 내보냅니다. 아, 뭐.
골대로 갑니다. 골대로 가요.
자, 서동주 올렸어요. 자, 서동주 올렸어요.
와! 바로 때려, 바로 때려.
자, 서동주 올렸어요. 서동주 올렸어요.
홍수아 머리로 든다고 했잖아요.
홍수아 값. 선수들 전반전에 상당히 체력 소진이 많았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또 와, 또 와, 또 와야지. 또 와야지.
자, 송은영, 송은영, 경서, 송은영.
또 같이. 저쪽으로 치고 가.
자, 홍수아, 그리고 박선영.
또 한 번에, 한 번에.
자, 송은영 뒤로.
좋아요.
자, 좋았어요. 자, 하지만 서동주, 경서. 다시 한번 박선영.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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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박선영 돌아 들어갑니다. 멈춰 세웠어요.
동수 때려, 때려, 때려.
민서 반대.
박선영 돌아 들어갑니다. 멈춰 세웠어요.
민서 반대.
동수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동수 때려.
민서 반대.
돌아 들어갑니다. 멈춰 세웠어요.
민서 반대.
서동주에게. 서동주!
나.
박선영! 아, 아깝습니다.
아유.
하석주 화이팅 하면 되겠다.
야, 하석주 화이팅 한번 해줘봐.
하석주 화이팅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둘, 셋.
하석주 화이팅!
자, 전반전도 종료가 됐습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후반전 시작됩니다. 불나방의 킥오프입니다.
여기 왼쪽 준다. 여기 준다.
자, 그냥 서동주예요. 서동주! 네. 발라드림의 볼입니다. 경서의 킥! 경서, 자, 라인 따라 굴려주고요.
잡아, 잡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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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웃이야. 계속해. 계속해. 노아웃이야.
서기야 가운데.
서기, 섬세한 트래핑. 경서에게 뽑아주나요? 경서 끌고 갑니다. 박선영이 수비합니다. 경서 돌아서고요. 박선영 잘 잘랐습니다. 자, 서기에게, 서기, 서동주의 수비. 서기 따라갑니다.
등지는 거 보세요.
야, 등지고 경서에게 빼줬어요. 하지만 박선영이 끊어내고, 하지만 다시 한번 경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경서 잘했어. 수비할게요.
아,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서기
서기야 가운데.
치고 가, 왼쪽 벌려, 경서 벌려.
접어놓고 경서에게 밀어줍니다. 하지만 잘렸습니다.
한 번에 또 잡아.
치거라, 치거라. 제끼어.
송은영, 경서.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오, 킥 좋아요.
아, 박선영.
박선영. 자, 잡아놓고 뒤로 송은영에게, 송은영.
송은영, 위험해요.
천천히 해야 돼. 내줘야죠. 내줘야죠.
민서의 압박입니다. 박선영, 민서의 압박입니다.
박선영.
박선영, 아, 이거를 끄집어냅니다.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아, 네.
절대 뺏기진 않죠.
건들지 마. 내비둬. 오케이, 우리 볼. 자! 수아 들어가. 자!
홍수아에게 길게 넘겼습니다.
넘어갔어요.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수아 니 볼. 머리.
홍수아에게 길게 넘겼습니다.
넘어갔어요.
홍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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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렸습니다. 자, 오, 박선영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반칙이에요.
반칙이죠.
반칙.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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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서동주! 네.
아, 벽에다.
자, 서동주! 네.
아, 벽에다 대고 졌죠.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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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자, 오, 홍수아.
오, 홍수아.
홍수아 올렸습니다. 네.
오, 오.
자, 손승연, 박선영 빠르죠? 네.
와!
네.
와!
슛! 홍수아!
와!
불나방 아깝습니다.
이 박기영의 슈퍼 세이브예요, 이거. 아, 저 위치가.
예. 자, 뒤로 빼주고 송은영!
아, 안 돼요.
송은영! 자, 아, 막았어요.
때렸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슛!
아, 안 돼요.
송은영! 자, 아, 막았어요.
때렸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슛! 다시 한번 슛! 골! 자, 다시 한번 슛! 골! 슛! 골! 홍수아! 홍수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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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아야! 오! 야!
홍수아가 사고를 칩니다. 야, 저러면 축구할 맛 나죠, 홍수아 선수.
그렇습니다.
예.
실전에 강한 스타일이라고 했었는데 이거 정말 자신감 있는 얘기였네요.
하지 말라고! 야, 또 가!
붙였어요. 잘렸습니다. 붙였어요. 잘렸습니다. 잘렸습니다. 자, 서기와
와!
됐다.
붙였어요. 잘렸습니다. 잘렸습니다. 자, 서기와 경서요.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렸습니다. 자, 서기와 경서요. 경서! 경서! 이걸 놓치나요? 이게 빗나갑니다.
안혜경 나오다 주춤.
자, 서기에게, 자,
오, 뭐지요? 거든요. 오, 뭐지요?
서기에게, 자, 해발슛이 됐습니다. 경서, 그리고 민서. 자, 박선영. 그리고 또 한 번 경서입니다. 자, 박선영이 잘랐습니다. 앞쪽으로!
가령! 윗볼! 가령 윗볼!
앞쪽으로!
가령! 윗볼! 가령 윗볼!
아, 네, 아깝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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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령.
오, 예. 송은영 올렸어요. 자, 오, 손승연, 오, 손승연, 오, 박가령!
이거야. 왜 뒷볼이야?
손승연, 오, 박가령! 박가령!
와, 이게!
대단합니다!
자, 오른쪽! 자, 오른쪽! 자, 오른쪽!
자, 경서 킥인. 자, 박선영. 자, 박선영. 민서, 박선영. 경서! 때리지 못합니다. 자, 살려내고 다시 한번 경서. 네. 올렸습니다. 홍수아 쪽. 민서, 박선영.
됐다, 됐다, 됐다!
자, 서동주가 서동주.
저기 오른쪽! 저기 오른쪽!
자, 서기, 경서.
저기 오른쪽!
자, 서기, 경서. 경서. 경서.
정말 또 꺾었어요.
민서 헤딩.
자, 키는 옮겼고요. 민서. 자, 키는 옮겼고요. 민서.
웃겨요, 지금.
자, 박선영. 오, 박선영. 그리고 서동주.
내려와!
서기.
걷어내!
자, 서기 뚫고 갑니다. 서기! 서기!
아, 잘못 맞았어요.
막았어요!
잘못 맞았어요, 그리고.
아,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놓치는 발라드림.
야.
경서 킥인.
오, 이거는
홍수아 괜찮나요?
자꾸 돌아서, 자꾸 돌아서. 들어가!
자, 경서가 천천히 접근합니다. 경서 한 방 가나요? 하지만 한 방 가나요? 하지만 박선영에게 막히고요.
아, 박선영 수비력이 좋아서, 예.
박선영 따라갑니다. 야, 박선영 지구력 대단하네요. 전혀 지치는 기색이 없어요.
수아야, 그건 공항.
야, 여기 빨리 수아! 빨리 와, 야, 가 와!
자, 내주고!
아!
자, 내주고!
아, 민서가 준비가 안 됐어요.
민서! 아, 흘리고 말았어요. 아, 아깝습니다.
이번에는 서기가 반박자 빠르게 줬는데
킥인. 자, 올렸습니다. 오우.
오!
자, 올렸습니다. 오우.
오!
자, 받으러 왔어요. 자, 받으러 왔어요. 경서! 경서! 아, 하지만 박선영이 각도를 잘 좁혔습니다.
아.
경서 올려주고 터치라인으로 하지만 송은영이 읽었습니다. 서기.
오, 서기!
아, 멋진 터닝!
오!
서기! 서기.
오, 서기!
아, 멋진 터닝!
오!
서기!
이건 뭐야?
서기.
오, 서기!
아, 멋진 터닝!
오!
서기. 아, 방향 전환. 자, 서기. 서기 또 한 번 전환.
오, 서기!
왼발 슛!
오!
오, 민서.
오, 오, 야, 박선영이 끝까지 수비.
하지만 박선영이 막아냅니다.
와, 서기.
이야, 대단하네요, 서기.
오! 오!
왔어요.
오!
왔어요.
언니! 빨리 빨리!
기어! 기어! 킥!
자, 발라드림 시간.
자, 알을 깠어요. 자, 서기 내주고. 아, 하지만 막혔습니다. 박선영. 경서. 경서. 오! 안혜경 잡아냅니다. 안혜경 골키퍼.
자, 이제 심판이 언제 불어도 뭐 어색하지 않은 시간입니다, 이제.
잔류냐 승격이냐. 자, 안혜경 선수가 준비하는 골킥.
볼 봐! 커트 커트 커트!
오우!
오!
경서입니다. 경서. 오우!
오!
경서입니다. 경서. 경서 가나요?
오! 야, 이거 모른다.
야, 이거 모른다. 오우!
오!
경서입니다. 경서. 경서 가나요?
잘라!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순영!
오!
경서입니다. 경서. 경서 가나요? 경서! 접었어요! 슛! 경서 가나요? 경서! 접었어요! 슛!
걸렸다, 이거! 슛 때려, 때려! 슈팅!
접었어요! 슛!
골!
슛! 슛!
동점골! 동점골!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 2.5초에.
경서 대단합니다. 에이스 경서 선수가 결국은 2초를 남겨놓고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골 세리머니 해. 같이 가서 세리머니.
자, 이게 들어가면 기적입니다.
자, 굴절됐고요.
냅둬, 냅둬! 코너, 코너! 코너킥!
경기 종료됩니다. 자, 결국 승부차기로 불나방과 발라드림 승격과 강등팀을 가리겠습니다.
진짜 미쳤다, 경서야. 경서야, 저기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송은영 선수가 첫 번째 키커입니다.
중요합니다.
1번 키커 송은영!
아!
송은영!
아!
경서의 펀칭! 경서가 막아냅니다. 자, 발라드림은 경서가 1번 키커로 나섭니다. 슛! 슛! 막았어요!
안혜경!
안혜경!
자, 2번 키커 서동주입니다. 불나방에.
예. 서동주! 서동주! 막았어요! 그리고 2번 키커 손승연.
자, 부상이었는데요.
네.
예.
슛!
어!
슛!
어!
막았어요!
안혜경!
안혜경! 대단합니다. 홍수아 선수.
홍수아 선수!
화이팅!
첫 번째 승부차기 경험이죠. 슛! 슛! 경서, 와우!
<laughs> 경서! 자, 에이스 발라드림의 서기입니다. 서기.
자, 서기예요.
방향 좋죠, 서기.
네. 슛!
와!
들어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석이야!
선영 언니 화이팅!
박선영 화이팅!
선영!
와!
박선영! 아, 막혔어요.
와! 방향을 읽었어요. 네.
막혔어요. 자, 민서가 성공시키면 발라드림 승격. 민서! 아! 민서! 아!
아!
빗나갑니다.
날아갑니다. 하늘로 날아갔어요.
빗나갑니다. 안혜경 골키퍼 나서나요?
안혜경이 찹니다.
안혜경!
아!
안혜경!
나왔어요. 발라드림. 발라드림 기적처럼 승격합니다. 슈퍼리그로 향하는 발라드림입니다.